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ESV 성경공부 데살로니가 전후서 팔 과입니다. 팔 과는 데살로니가 후서를 들어가는 개관입니다. 우리가 지난번에 데살로니가 전서를 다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를 들어가는 이제 개관을 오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짧게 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. 데살로니가 후서는 어, 누가 데살로니가 후서를 작성했는가라는 것입니다. 자, 이것은 당연히 바울이죠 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죠? 사실 그렇죠. 데살로니가 전서를 바울이 썼고 데살로니가 좀 조금 있은 후에 데살로니가 후서를 썼다. 데살로니가 후서의 저자는 바울이다 라는 것은 초대교회부터 최소한 천팔백 년도까지 바울을 저자로 인식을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그 천팔백 년 이후에 현대 이제 그러한 학자들이 이거 바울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의혹을 갖기 시작을 했고, 그래서 바울이 아니라 이것은 바울 후대 사람이 다른 사람이 편지를 쓰고 바울이 쓴 것 같이 그렇게 했다. 이걸 위서라고 합니다. 위서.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쓴 게 맞고 데살로니가 후서는 위서이다. 바울이 안 썼다. 물론 이제 위서라고 여기는 학자들은 그럼 이게 뭐 악한 목적으로 이렇게 쓴 것이 아니라 바울 후대 어, 바울의 제자들 아니면 바울의 신학을 계승하는 자들이 아, 바울의 데살로니가 전서와 같이 바울의 신학을 잘 담아서, 하지만 이 본인들이 썼다고 하면 이것이 또 어, 이제 이 권, 이, 이 어, 뭐죠? 이 권위가 약하니까 바울이 쓴 것으로 하여서 어, 이 바울 신학을 더 이제 후대에 더 잘 가르치기 위해서 그랬다. 뭐 좋은 목적이었다. 뭐 그런 것이죠. 하지만 위서라는 거예요. 하지만 바울이 쓴 게 아니다. 아니 도대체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? 어? 그렇게 생각을 어, 했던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사실 그렇게 강력하지 않다인 것입니다. 강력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굳이 바울이 안 쓰고 바울의 이름을 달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. 보아야 할 이유가 강력하지 않다라는 것이죠. 자, 뭐냐면 일단 이유가 뭐냐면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와 있는 종말론과 데살로니가 후서에 나와 있는 종말론이 너무 좀 다르다, 불일치하다. 이거 바울이 썼다고 하기에는 너무 좀 안 맞는다. 우리가 이거는 이제 뒷부분에 이제 가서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할 때 얘기할 텐데 이것은 그렇게 불일치하지 않습니다. 강조점이 다를 뿐 양립 가능하다. 바울이 둘 다 썼다라고 보기에 큰 어려움이 없다. 종말론적, 종말론의 불일치 정도는 그냥 상황에 따른 강조점 차이로 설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두 번째, 이게 데살로니가 후서가 데살로니가 전서의 문체에 의존한 것 같은데, 이거 봐. 이게 바울이 아닌 사람이 바울이 쓴 것 같이 하려다 보니까 데살로니가 전서와 다른 바울 서신에서 비슷한 표현 같은 것, 것을 가지고 와서 빌려서 이렇게 쓴 것 같네. 그러니까 이게 되게 비슷하잖아 라고 주장하는 것은, 아니 베껴 써서 아니면은 의존해서 비슷한 게 아니라 그냥 둘 다 바울이 썼으니까 비슷한 거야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바울이 안 썼다라는 식의 시나리오로 설명을 하다 보니 안 썼는데 딴 사람이 썼는데 바울 비슷하게 썼다라고 그렇게 시나리오를 만들고, 그렇게 시나리오를 애초에 안 만들면 되는 거예요. 이 유사성은 시나리오를 가정을 하면 바울이 아닌 사람이 바울 것을 가져다 썼으니까 이렇게 비슷하게 비슷하네 라는 결론으로 보지 않고 아예 안 가져다 썼다. 이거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울이 썼기 때문에 둘 다 유사하다라고 설명하면은 그게 오히려 더 단순한 그리고 더 설득력 있는 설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세 번째로 데살로니가 후서의 어조가 더 차갑다. 어조의 차이는 상황의 차이로도 충분히 설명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이 외에도 조금 더 이제 더 자세한 이유가 있겠지만 이 세 가지가 지금 이에스비 스터디 바이블에서 데살로니가 후서의 저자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. 여러분이 좀 더 자세하게 보시려면 이에스비 스터디 바이블의 데살로니가 후서에 관한 내용을 가서 살펴보시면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아실 수 있습니다. 아, 굵직한 내용만 제가 짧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저자는 바울이 썼다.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도 쓰고 후서도 썼다. 아, 이 네 번째 내용, 네, 이런 것들도, 이런 건 이제 스터디 바이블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, 작성 시기입니다. 언제 작성했을까? 아마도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낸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기록했을 것으로 여겨진다. 주후 사십구 년에서 오십일 년 정도입니다. 이게 지금 이 데살로니가 전서가 어떻게 썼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자, 잠깐 상기를 하면 바울의 이 차 선교여행입니다. 바울이 소아시아를 지나서 유럽으로 넘어가죠. 여기서 어, 야, 유럽이 아니라, 그쵸? 네, 유럽이 이제 전체가 유럽이지만 어쨌든 여기서 이제 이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갑니다. 마게도니아 지역으로 가서 빌립보, 그리고 여기 데살로니가 지역이죠. 여기. 근데 여기 도착했었을 때, 어, 길게 사역하지 않았는데 그 이 박해하는 자들, 유대인들이 선동하고 박해해서 바울이 여기서 위협, 안전을, 안전의 위협을 받아서 여기서 나왔죠. 어, 탈출해서 나와서 베레아에 있다가 또 아테네에 갔다가 고린도까지 간 것으로 추정됩니다. 여기서 아마 데살로니가 전서를 썼고, 데살로니가 전서를 쓰기 전에 먼저 디모데를 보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잘 지내는지 알아보게 한 다음에 어, 잘 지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어, 어떤 문제가 있긴 합니다 라는 보고를 듣고 고린도에서 그래, 내가 데살로니가 전서를 써야겠다 라고 편지를 써서 보냈죠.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상황이 바뀐 거예요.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이 새로운 상황이 생겨났다라는 소식을 듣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후서를 이어서 쓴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데살로니가 전서를 쓴 이후에 바뀐 상황을 어, 다루기 위하여 데살로니가 후서를 쓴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죠. 자, 그러면 작성 시기와 어, 이 장소, 이제 이런 상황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러면 데살로니가에 어떠한 상황이 생겼길래, 작성 계기입니다. 어떠한 상황이 생겼길래 데살로니가 후서를 쓴 것인가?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낸 후 교회의 새로운 상황에 대한 소식을 받았는데 어떠한 상황이 생겼길래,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박해가 계속된다. 박해가 계속되면 힘들죠. 힘들기 때문에 더 지속되는 박해에 대해서 더 추가적인 권면의 필요성을 느낀 것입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이것은 이제 또 새로운 것인데, 박해가 계속되면 어, 또 이제 사람들이 이렇잖아요. 박해가 계속되면 아, 너무 힘들다. 예수님 재림하시는 예, 바울이 재림 신앙에 대해서 알려줬는데, 그죠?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. 주의 날에 어, 주께서 다시 오셔서 죽은 자 부활하고 산 자가 어, 따라서 부활하고, 그날이 도적같이 임하는데, 도적같이 임하는데 불신자들에겐 도적같이 임하고, 하지만 신자들에게는 깨어서 기다리면 예수님의 어, 임재가 어, 재림이 도적같이 임하지 않을 수 있다. 그러니 우리가 정신 차려서 밤에 속한 자가 아니라 낮에 속한 자로, 예수님의 속한 어, 그런 자로, 예수님의 이 초림 이후에 재림은 이미 새 날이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 타협하지 않고 어, 악의 아, 밤에 속한 자와 같이 방탕하게 그렇게 살지 않고 어, 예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그렇게 낮에 속한 자로 잘 사, 살아야 한다. 이제 그렇게 살고 있는 거죠. 하지만 이제 고통이 계속되면, 박해가 계속되면, 아, 예수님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어, 잘 이렇게 낮에 속한 자가 살고 있는데 너무 힘드니까 예수 빨리 왔으면 좋겠다. 지금까지는 이제 정말 항상 범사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늘 기도하면서 그렇게 이제 잘 살아왔는데 그래도 좀 빨리 오면 좋겠다. 뭐 그러한 마음을 이제 오셨으면 좋겠다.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이에 어떠한 이제 잘못된 소문이 도냐면 주의 날이 임했다. 예수님 오셨다. 아, 이제 기다리던 그 예수님 재림이 왔다. 그런 혼란스러운 소문이 돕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되죠? 이런 말, 이제 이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이 절이죠.
영으로나 또는 말로나. 아, 누가 어떤 성령을 통해서 이게 계시를 받았다는 거예요. 아니면 어 영을 통해서 아 이제 알겠어, 예수님께서 오신 거. 아니면 어떤 예수님께서 왔다는 그런 말을, 소문을 들었어요. 아니면은 우리에게서 받았다라 하는 편지, 누군가가 이거 바울한테 또 온 편지야 라고 하면서 자, 이 편지 왔어, 예수님 임했대, 예수님 오셨대, 뭐 그런 식의 혼란이 생기는 것입니다. 주의 날이 이르렀다 라고 하니까 흔들리겠죠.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, 어 진짜 오신 거 맞나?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지금까지 잘 살긴 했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오셨다고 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? 라고 이제 혼란스럽고 마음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새로운 상황을 아, 반응해야 된다, 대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상황입니다. 교회 일부 게으른 지체들의 문제입니다. 뭐냐면 우리가 들은즉 너희들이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을 하지 않고는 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. 이것은 앞에 이 예수님의 재림 임했다는 내용과 연결되는 부분으로 추정이 됩니다. 왜냐하면 재림하셨으니까, 예수님이 이미 재림하셨으니까 그래? 그러면 이제 일하던 거 이제 일상 이제 일상 포기하고 이제 재림 모드가 되는 거죠. 이제 재림 모드. 예수님 재림하셨으니까 이제 어, 일 안 해도 돼. 이제 하여튼 그러한 상황으로 그냥 어, 일을 하지 않으면 뭐죠? 그럼 문제만 만드는 것이죠. 왜냐하면 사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 의존해야 되는 것이니까. 그래서 일을 하지 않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그러한 성도들에 대해서 교정을 해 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게 크게 지속되는 박해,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에서 다루죠. 주의 날이 임했다는 혼란스러운 소문에 대해서 아직 임한 거 아니야 라는 그러한 내용 교정하는 게 이 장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잘못된, 그래서 재림, 이미 예수님 재림하셨다 모드로 그렇게 일상을 포기한 자, 일하지 않는 자에 대해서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에서 크게 다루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작성의 계기로 데살로니가 후서를 바울이 작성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데살로니가 후서의 구조를 보겠습니다. 구조는 자, 머리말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일 장에서는 박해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이 장에 대해서는 크게 뭐죠? 주의 날에 예수님의 날이 이미 임했다라는 잘못된 소문에 대해서 바울이 반박하는 내용이고, 그 다음에 삼 장에서는 크게 일단 약간의 화제 전환과 그 이어서 게으른 자들의 문제를 다루고 편지를 마치는 것입니다. 크게 세 파트죠. 데살로니가 전서보다 이 문제를 다루는 것에 집중하는, 다룰 만한 문제 세 가지를 크게 다루는 것이 데살로니가 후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. 네, 우리가 앞으로 이제 이제 구 과, 십 과, 십일 과에서 이제 데살로니가 후서의 내용을 우리가 차근차근 다루고 그 다음에 십이 과에서 전체 마무리를 하고 끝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. 네, 이렇게 우리 데살로니가 후서에 대한 이 소개 개론을 이렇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가 데살로니가 후서를 우리가 들어가고자 합니다. 우리가 데살로니가 후서의 저자와 계기와 이 내용을 잘 우리가 살펴보았는데, 하나님 우리가 이 상황을 잘 알고 데살로니가 후서를 살펴봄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적용되는 부분이 무엇인지, 우리가 어떻게 이 바울의 데살로니가 후서의 권면을 통해서 우리가 교정되고 권면받을 부분이 무엇인지 우리가 스스로 잘 살피며 데살로니가 후서를 공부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또 성령께서 우리를 이 깨어있게 잘 배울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각 사람 가운데 주께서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고 우리 모두를 주께 의탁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